여러분들 기타오 요시타카를 아시나요? 바로 이분인데, 이분은 일본을 대표하는 금융서비스 에스비아이 그룹의 회장이자 일본에서 리플의 아버지라고도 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기타오 요시타카는 이천십육 년부터 리플은 국제 송금에 있어서 혁명이라고 말했습니다. 일본 금융계의 거물인 기타오 요시타카는 이천십팔 년부터 리플은 충분히 십 달러, 한화로 만 삼천 원 이상은 충분히 갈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저는 충분히 리플 만 삼천 원 그 이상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이프로입니다. 오늘은 리플이 좋은 소식이 있어서 리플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리플의 좋은 소식은 바로 일본의 금융거물 에스비아이 그룹이 리플과 협업을 통해 동남아시아 지역 엑스알피를 활용한 국제송금 서비스를 확대한다고 합니다. 우선 필리핀, 베트남, 인도네시아를 시작으로 점진적으로 다른 나라들까지 확대시킨다고 하는데, 이 과정 속에서 우리 리플의 아버지 에스비아이 홀딩스 기타오 요시타카가 인터뷰를 한 내용이 있어요. 그 인터뷰 내용을 보시면은 에스비아이 레밋은 앞으로 리플과의 파트너십을 통해 송금이 가능한 국가를 늘리고 기업 거래 및 inbound 거래를 고려한 서비스 확대에 노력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 에스비아이 홀딩스는 리플과 한 칠 년 전부터 같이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계속해서 사업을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중요한 게 앞으로도 계속해서 리플을 통한 송금이 가능한 국가를 늘린다고 하는데, 송금이 가능한 국가를 늘리게 된다면은 리플의 수요가 높아지겠죠. 수요가 높아지면 자연스럽게 리플 가격 상승에 모멘텀이 들어갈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리플이 결국에는 외국인 노동자의 삶에 기여할 수 있다고 보고 있으면서 상당히 리플을 가치 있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전부터 일본 에스비아이 그룹은 리플에 대해 상당히 호의적이고 아주 좋아하는 코인 중 하나였기 때문에 주주들에게도 계속해서 리플을 제공해주는 회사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전 기타오 요시타카가 인터뷰한 내용에서 일본은 계속해서 에스비아이, 리플과 아시아 국제 송금 협력 대폭 확대를 하겠다고 하는데, 아시아 쪽이 현재 비트코인 시장이 활성화가 돼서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떤 아시아 쪽에서 이제 에스비아이 글로벌 네트워킹이 되고 있냐 보시면은 지금 일본 중심으로 뭐 한국, 중국, 홍콩, 그 싱가폴 다 블록체인 친화적인 정책을 펼치는 그런 아시아 쪽 중심의 에스비아이 글로벌 네트워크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뭐 동남아시아 쪽에서 시작하지만 결국에는 싱가폴, 홍콩, 중국, 한국까지 퍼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리플의 수요는 점점 증가하고 리플의 이용자 수가 많아지면 자연스럽게 가격 상승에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이 on-chain 데이터를 상당히 의미 있게 보고 있는데, 현재 이십일 년 때는 아무래도 미국이 주도했어요. 미국이 주도했다가 지금 손바뀜이 일어나면서 다시 아시아 쪽으로 아시아 세력들, 세계적인 부호들이 비트코인 시장을 주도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이십오 년 불장은 그래서 아시아 쪽에서 주도할 확률이 매우 높은데, 아시아 쪽이 주도했던 시장이 언제였죠?
예, 바로 십칠 년 불장. 그때 아시아 세력들이 비트코인 시장을 주도했었습니다. 그때 가장 크게 오른 코인 중 하나가 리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시아 쪽으로 손바뀜이 넘어오면서 이십오 년 불장 때는 리플이 정말 크게 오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과거 이천십칠 년도 때 보면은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되기 전에 항상 리플이 먼저 올랐어요. 리플이 먼저 오르고 시장에 상승배를 올리고 그 다음에 다른 알트코인들이 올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플을 지금 장기적으로 보고 가신 분들에게는 이십오 년 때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면서 이천십칠 년도 때 아시아 쪽에서 주도했던 비트코인 시장에서 리플이 가격적으로 어떤 일이 있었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 주봉 차트를 보면은 이때가 이천십칠 년도인데 보시면은 십칠 년도 때 가격이 저점을 다지고 화끈하게 거의 열다섯 배, 열여섯 배 올랐습니다. 그렇게 아시아 쪽에 주도했을 때는 리플이 항상 가격적으로 좋은 퍼포먼스를 먼저 보여주고 그 다음에 알트코인이 올랐어요. 항상 리플이 선행돼서 움직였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 미국이 주도했을 때 보시면은 리플이 얼마 안 올랐죠. 이때 아마 리플 홀더분들께서 좀 답답하셨을 거예요. 이때는 별로 가격적인 좋은 퍼포먼스를 못 보여줬지만 결국에 우리가 기다리는 이십오 년 불장 때는 리플이 가격적으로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 이유를 차트상에서 뭐 간단하게 알려드리자면은 쉽게 직관적으로 이 모멘텀 지표만 보셔도 알 수 있을 거예요. 보면은 상승 에너지 모멘텀이 이렇게 비축됐을 때 비축되고 보통 이렇게 가격적으로 폭등이 오면서 어느 정도 이렇게 소화를 시키거든요. 근데 지금 리플은 계속 수렴만 하면서 에너지만 비축해놨습니다. 그래서 곧 이 에너지를 터트리면서 폭등이 오는 그런 시장이 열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게 이십오 년 불장이나 에스이씨 승소가 완벽하게 나올 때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사실상 에스이씨 승소 문제, 뭐 판결 문제는 시간 문제입니다. 시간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시간과의 싸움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좀 더 인내를 하시고 리플 오래 들고 가시면은 가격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줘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겨다 줄 수 있는 코인인 것은 확실합니다. 이 리플 코인도 아무래도 계속 매집하거나 이제 코인수 늘리는 방법으로 가져가시면 좋은데, 그 부분이 궁금하시면은 소통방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